보다 오페라 예이 영화는 제가 한 스무 살 쪽에 정말 멋졌습니다. 영화로도 나왔는데 너무 멋졌어요. 아는 언니분이 와서 같이 커피를 마시면서 삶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예. 또저애견마잖아요 그래서 건희도 그 애견가고 그래서 같이 음, 토크를 했습니다. 예. 어, 오페라의 유령은 한 남자가 얼굴이 이쪽에 일그러져 있었잖아요. 그래서 가면을 쓰고 한 여자를 사랑하는데 어, 아무튼 그런 내용이에요. 예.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그리고 음, 음악은 굉장히 좋아요. 사랑한다고 말 a r d you and to g u Let me be your shelter. Let me be your light. You're safe. No one will find you. Your fears are far behind. 자유를 원해요. 네. 저 속박당하는 거 굉장히 싫어합니다. 네. 자유. 어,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속박하거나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자유롭게 해주는 것이다. 네. 중학교 3학년 때 들었던 명언이죠. 근데 영화에 서 나오는 여자들은 왜다 이쁠까요? 저 같은 여자들은 영화 찍으면 안 되나? 그죠 아쉬워요. 외모 지상 주의 너무 아쉬워요. 저는 저만의 또 영화를 찍고 있으니까요. 제 삶의 영화를. 이 어, 누나 삶은 영화라고 하잖아요. 멀리서 보면. 보면 비극이라고 하는데 멀리서 보면 희극이라고 하죠. 지나온 삶을 돌아오면 굉장히 힘들었던 산 속인데도 돌아오고 나서 보면 희극 같아요. 아참 웃을 있을 수있을 그런 삶이 지금 현재도 사랑으로 아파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면 인연은 돌고 돌고 돌아서 만난다고 그러라고 제가 음악 오페라 유형 OST The Fan o 오브... o 네, o 에 들려드릴게요. 아, 너무 좋아.